안녕하세요. 외과의사 닥터오의 건강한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치질 수술 후 생길 수 있는 합병증 중에 항문 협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치질 수술하면서 항문 좁아지는 것은 아니냐? 수술 전 설명을 하다 보면 이렇게 물어보시는 환자분들이 많습니다. 그러면 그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? 대장항문 책과 논문에서는 많게는 3에서 4% 정도 이야기하고 있고, 이 숫자보다 더 낮게 보고하는 논문들도 많이 있습니다. 실제 항문외과에서 수술하고 치료하는 외과 의사 입장에서는 피부에 와닿을 만큼 큰 차이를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치질은 모양과 증상, 환자의 불편감이 아주 다양하기 때문에 각각의 환자에게 맞는 적절한 방식으로 수술했느냐가 수술 후 항문협착 발생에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. 환자 개개인에 맞는 방식으로 수술해야 환자의 가장 불편한 부분을 충분히 해결하고 치질 이외의 정상적인 구조물을 적절히 남길 수 있어서 항문 협착과 같은 합병증을 줄일 수 있는 것이죠. 만약 치질 수술 후 항문 협착이 발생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우선 1차적으로 항문의 좁아진 부분을 손가락으로 확장시키는 치료를 합니다. 즉 수지 확장술이죠. 수지 확장술을 하고 증상이 좋아지면 괜찮은데 증상이 만족할 만큼 호전되지 않았다면 다일레터라는 도구를 가지고 항문 확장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도구는 1번부터 20번까지 숫자가 적혀 있는데 20번으로 갈수록 도구의 지름이 커지기 때문에 이 도구를 이용하여 좁아진 항문을 넓힐 수 있습니다. 다일레터를 이용한 치료 이외에도 항문의 좁아진 부위를 수술적으로 간단하게 해결해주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치질 수술하면 항문이 좁아진다라는 잘못된 인식으로 치료해야 할 적절한 시기를 놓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. 대장항문 질환의 진심인 청주에 있는 서울아산항외과 대표원장 오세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